자, 이천이십 년 전기기사 실기 사 회, 오 회 통합이었죠. 그러니까 사 회랑 오 회랑 같은 시험 문제였다라는 거예요. 자, 일 번입니다. 삼상의 육천 볼트고요. 전용수전 티엘이라는 거는 트랜스미션 라인이에요. 전송선로죠. 에이치에스알 이백사십 스퀘어에 한선당자 영 점 이오 옴 per 킬로미터고요. 천 미터예요. 수전한 일부하 곡선인데요. 수용과 역률 영 점 구입니다. 일부하 곡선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일부하 곡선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 번은 부하율, 이 번은 손실계수, 삼 번은 일 회 손실 전력량입니다. 자, 이제 이 문제가 왜 문제가 되냐. 첫 번째는 부하율이라고 하는 것은 최대 전력에 대해서 평균 전력 곱하기 백이라고 그랬어요. 평균 전력은요, 사용 전력량을 시간으로 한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래서 보시면 이 문제에서 최대 전력은 일단 삼천 킬로미터네요. 삼천 킬로와트고요. 삼천 킬로와트고 천 킬로미터로 네 시간, 그 다음에 이천 킬로미터로 또 네 시간, 그 다음에 삼천 킬로미터로 몇 시간 썼어요? 열두 시간, 그 다음에 또 천 킬로미터로 네 시간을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계산이 된 거고요. 얘들을 얼마나 나눠야 돼요? 이십사로 나눠봐야 된다 이거죠. 스물네 시간 곱하기 백을 한 거예요. 해서 부하율은 얼마냐? 부하율은 칠십이 점 이이 퍼센트가 됐다 이런 얘기예요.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 문제는 이제 손실계수하고요. 일일 손실 전력량입니다. 그죠? 어, 손실계수하고 일일 손실 전력량이에요. 자, 우리는 손실계수는 보통 H라고 표현했는데요. 손실계수는 부하율하고 똑같다 그랬어요. 최대 전력분의 평균 전력 곱하기 백인데 손실계수라는 말은 최대 전력 손실이 들어가면 되고 평균 전력 손실이 들어가시면 돼요. 그럼 여기 뭐야? 자, 주목. 평균 전력 손실이라는 건 뭐야? 사용 손실 전력량을 또 시간으로 나눠보면 되겠다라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얘기가 됐는데, 자, 우리는 이제 첫 번째, 첫 번째 우리가 보시면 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있다 이거죠. 손실 계산하는데 최대 전력 손실을 한다. 자, 우리가 최대, 요건 지울게요. 최대 전력 손실을 한다고 하면 최대 전력 손실하고 평균 전력 손실 구해야 되는데, 최대 전력 손실이라고 하는 것은 손실 전력이 삼상이니까 어쨌든 세 배 아이제곱 R일 거예요. 뭐 평균도 마찬가지겠지만 세 배 아이제곱 R의 형태로 될 거고요. 우리는 이거를 계산해서 어떻게 했어요?
V의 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에 P의 제곱 R이라고 했던 거 생각나시죠? 그럼 여기 이게 뭐였어요? 요거 대신에 루트 삼 V 코사인 세타분의 P를 넣어서 계산한 거였죠. 이해되죠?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최대 전력 손실이라고 하면 뭐예요? 전력이 최대 전력이면 되는 거죠. 여기서 최대 전력 얼마야? 삼천인 거예요. 그래서 삼천에 대한 걸 계산하시면 된다. 그러면 삼천 킬로와트니까 십의 삼승의 제곱. 저항이 얼마라고 그랬어요? 문제에서. 저항이 영 점 이 오hm per 킬로미터예요. 영 점 이에 일 킬로그램죠. 그죠? 맞아요? 어. 그러니까 여기 관계없고 V는 얼마야? 육천 볼트의 제곱. 역률은 얼마야? 영 점 구예요. 얘들의 제곱을 한 거예요. 그래서 킬로와트로 구하라 그랬죠? 문제에서. 자, 손실계수 별다른 얘기가 없으니까 제가 그냥 십의 마이너스 삼승에서 킬로와트로 했어요. 킬로와트로 해보니까 육십일 점 칠삼이 나왔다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육십일 점 칠삼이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한 거죠. 자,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평균 전력 손실이에요. 이것도 세 배 I제곱 R에서 V의 제곱에 코사인 제곱 세타에 P의 제곱 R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는요. 여기서는 평균을 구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이제 내용상으로 보면 여기서 어, 얘들은 똑같겠죠? 육천의 제곱 곱하기 영 점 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승 해놓고 영 점 이 킬로그램 이 옴 이거 계산하시면 되는 거고요. 문제는 뭐냐면 얘가 최대 전력이 삼천이었는데 평균 전력은 어떻게 돼요? 평균 전력은 아까 우리가 구했던 최대 전력 손, 아까 부하율 계산할 때 했죠. 어떻게 했어요? 자, 해보세요. 천으로 네 시간, 그 다음에 이천으로 네 시간, 삼천으로 열두 시간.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또 천으로 네 시간. 요거를 스물네 시간으로 나눠보면 얼마냐? 이천백육십육 점 육육 킬로와트가 나온다 이거죠. 그래서 요 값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보면 이천백육십육 점 육육에 십의 삼승에서 전체 제곱을 한 거예요. 평균 전력 구해서 넣으시면 되죠. 그래서 평균 전력의 손실이다. 그래서 삼십이 점, 삼십이 점 이 킬로와트가 정도 나온다. 됐습니까? 그래서 요 내용을 지금 한 거예요. 그러면 잘 보세요. 이렇게 했는데 세 번째 문제가 또 재밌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손실계수를 우선 세 번째 문제 하기 전에 손실계수는 최대 전력 손실 육십일 점 칠삼에 대해서 평균 전력 손실 삼십이 점 이를 하고 곱하기 하는 거죠. 백 하는 거죠. 그래서 오십이 점 일육 퍼센트의 손실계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항상 뭐 했어요?
부하율의 제곱하고 부하율의 사이에 있었다. 일 번의 부하율은 지금 얼마예요? 칠십이 점, 그죠? 어, 이십이 퍼센트였으니까요. 그거와 그거의 제곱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죠? 오십 퍼센트 좀 작을 건데 그 사이에 들어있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일 일 어, 손실 전력량은 평균 전력 손실이 뭐예요? 평균 전력 손실이 뭐였어요? 일 일 손실 전력량에다 시간으로 나눈 거니까 평균 전력 손실에다가 곱하기 시간 하시면 되는 거죠, 거꾸로. 그러면 계산해 보시면 이건 뭐 간단하죠. 평균 전력 손실이 삼십이 점 이 킬로와트고 시간은 스물네 시간이니까요. 계산해 보시면 칠백칠십이 점 팔 킬로와트 아워예요. 단위를 잘못 써서 틀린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손실 전력량이에요. 전력량. 그렇죠? 기억하세요. 그래서 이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돼요. 전기기사에서는 손실 계수를 구하는 문제가 대세가 되고 있다. 이제는 몰라서는 안 된다. 그러니 손실 계수에 대한 걸 정확하게 알자. 여기서 좀 체크를 하시라는 얘기예요. 손실계수 H는 최대 전력 손실에 대해서 평균 전력 손실을 계산하고 곱하기 백 하시면 되는데, 이 평균 전력 손실은 손실 전력량을 시간으로 나눈 값이에요. 그래서 손실 전력량은 뭐야? 평균 전력 손실에 시간 곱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손실계수를 구하는 방법이 있었죠. 손실계수 H는요, 어떻게 했어요? 알파의 F에다가, 그죠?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알파의 F의 제곱이에요. 이 알파라고 하는 이 값이 지금 사실, 그죠? 이거는 보통 손실정수라 그래서 영 점 일에서 한 영 점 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실기시험에서 문제로 주어질 거고 분명히. 그 다음에 이 F는 뭐야? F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부하율이에요. 손실계수와 부하율은 뛸래야 뛸 수 없는 관계다 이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반드시 확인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겁니다. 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요. 전력계통의 발전기 변압기 증설이나 어, 그죠? 송전선의 신설 증설로 인해서, 그죠? 어, 문제점 해결하기 위해서 단락 용량을 줄이자 이거죠. 단락 용량은 퍼센트 임피던스 백의 정격 용량이에요. 얘를 줄이려면 결국은 퍼센트 임피던스를 높여야 돼요. 임피던스를 높여야 되면, 자, 여기 보세요. 임피던스가 늘어날 수 있는 방법은 뭐야? 일단 기기들을 전부 고임피던스 기기를 채택하는 거예요. 그죠? 고임피던스 기기를 채택한다.
그 다음에 모선을 전부 다 분리 운용해요. 왜? 계통을 연계하면, 임, 계통을 연계하면 뭐야? 전부 다 병렬로 묶이기 때문에 임피던스가 작아지는데 분리하면 임피던스가 커지겠죠. 세 번째는 뭐야? 한류 리액터를 쓴다라는 거예요. 한류 리액터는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차단기에 전단에 직렬로 리액터를 다는 거예요. 이건 직렬 리액터가 아니고 한류 리액터라고 그래요. 최초에 단락이 나면 차단기가 단락전류 차단하기 갑자기 너무 큰 값이니까 좀 부담스럽단 말이죠. 그래서 어, 단락전류를 제한하기 위해서 차단기 전단에, 즉 선로에 직렬로 연결된 리액턴스예요. 주모, 리액턴스 직렬로 연결하면 어떻게 돼? 퍼센트 임피던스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 세 가지 답이 되는 거예요. 기억하시기 바라면 되는 거. 사 회, 오 회 때는요, 이 사 회, 오 회는 사실은 작년도에 기회의 땅이었어요. 이때 삼 회 때 어려웠던 거 여기서 다 만회했던 거죠, 사실은. 그죠? 그래서 그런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씨티에 대한 얘기입니다. Y 델타로 결선된 아, 주변압 기자. Y하고 델타로 결선이 돼 있대요. 비율 차동 계전기를 쓴답니다. 비율 차동 계전기. Y하고 델타가 삼 미터 위상, 위상차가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델타 Y로 결선해야 된다 그랬어요. 씨티 결선은 어떻게 한다? 델타하고 Y로 한다. 자, 두 번째예요. 동전 중에 있는, 전기가 통하고 있는 씨티에 교체를 하고 싶어요. 자, 씨티 점검 시에 항상 제일 중요한 게 뭐야? 이 차 측을 어떻게 하라 했어요? 단락을 시키라 했어요. 이 차 측 단락시키지 않으면 뭐야? 이 차 측에 과전압이 걸리는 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또는 이 차 측 절연 보호를 목적으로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수전전압이 이만 이천구백, 부하 설비에, 부하전류가 설비에 부하전류 사십이에요. 자, 씨티를 달아놨는데 부하전류가 사십 암페어 흐르고 있어요. 육십 대 오짜리 씨티를 달아놨는데요. 그렇죠? 씨티를 달아놨는데 과부하 계전기 오씨알이라고 해도 되고요. 오엘알이 정확한 과부하 계전기예요. Overload 릴레이인데 보통의 overload 릴레이로 가장 많이 쓰는 거는 오씨알이에요. 기본적으로 오씨알 달고 이게 이제 백이십 퍼센트의 정정이 되어 있다, 세팅이 되어 있다 이런 말이에요. 이러면 그죠? 얼마 값을 설정하느냐? 뭐야? 오씨알의 탭 전류를 계산해라 라는 거예요. 오씨알 탭은 씨티 뒤에 있기 때문에 항상 뭐야? 일 차 전류에 씨티비의 역수라고요. 거기다가 탭을 하시면 되죠. 자, 그러면 일 차 전류는 사십이고요. 씨티비는 육십 대 오니까 역수하고요. 얘가 몇 프로요? 백이십 퍼센트. 일 점 이 하시면 되겠죠? 자, 해서 했더니 얼마야? 사 암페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사로 쓰시면 되겠죠? 그죠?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십, 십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어. 오씨알 탭은.
자, 네 번째 문제는요, 삭제가 됐습니다. 그죠? 어. 다섯 번째요. 긴급히 여길 지웠어요. <laughs> 여기 이렇게 선으로 돼 있었는데 제가 긴급히 지웠어, 이거. 어. 여기는 선이 없는 거예요. 그죠? 어. 그림 그리는데 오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림과 같이 삼상 삼선식인데 전열기 부하고 전동기 부하가 됐을 때 설비 불평율 계산해라. 몇 상 몇 선이요? 삼상 삼선이야. 아, A상, B상, C상으로 하면 되구나. 맞습니까? 자, 봅시다. 자, 일단 A, B부터 해보자고요. A, B 간에 걸려있는 거는 일 점 오, 삼. 그 다음 여기는 얼마야? 영 점 사인데 역률이 영 점 육이 있어요. 요대로 계산하는 거죠? 맞습니까? 요대로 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보고 계산했더니 오 점 일칠 케이브이에이예요. 자, B하고 C는요? B하고 C는 요거죠? 영 점 사, 영 점 오, 영 점 구 케이브이에이고. 역률이 일이면 케이브이에이나 킬로와트랑 같은 값이에요. 자, 그 다음에 C하고 A는 얼마였어요? 일 점 오, 영 점 팔분의 일 점 오로 한 거죠. 자, 그래서 일 점 팔팔이에요. 자, 그럼 설비 불평율을 구하라니까 전, 전체 부하 얼마야? 다 쓰자고요. 일 점 오, 삼, 영 점 육분의 영 점 사, 영 점 사, 영 점 오, 그 다음에 영 점 팔분의 일 점 오, 여기도 있죠. 칠 킬로그램. 에이비씨 세상에 걸려있는 게 있어요. 이걸 빼먹어서 많이 틀렸다고. 삼분의 일이 되죠. 자, 제일 큰 건 얘고요. 제일 작은 건 얘니까 일 점 오 플러스 삼 플러스 영 점 육분의 영 점 사 마이너스 영 점 사 플러스 영 점 오에서 곱하기 백을 한 거예요. 자, 그래서 계산했더니 얼마 나왔죠? 팔십오 점 육구 퍼센트 나왔다. 됐습니까? 자, 이런 문제 굉장히 쉬운 거죠. 그죠? 이런 거는 뭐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되는 문제였다. 자, 일곱 번째입니다. 육십 와트 전구 여덟 개를 점등하는 수용가가 있습니다. 정액제 요금은요, 육십 와트 일 등당 아, 일 개월이 삼십 일로 보고 이백오 원, 종량제 요금은 기본 요금 백 원에 일 킬로와트당 십 원 추가, 전구값은 수용가가 부담을 합니다. 우리는 지금 문제가 뭐냐면 정액제하고요, 종량제예요. 정액제는 요금이 정해져 있는 거죠. 시간에 관계없이 요금이 정해져 있고, 종량제는 뭐예요? 쓴 거만큼, 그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돼 있는데 이번에는 보세요. 전구값은 수용가가 부담한대요. 어느 거예요? 종량제에서는 전구값도 네가 부담을 해라 이런 얘기예요. 전구값도 넣어라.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전구 한 개는 육십오 원, 수명은 천 시간이에요. 그러면 정액제부터 합시다. 주목.
정액제는 잘 보세요. 육십 와트 여덟 개인데 육십 와트 한 등당 일 개월 썼는데, 그죠? 맞아요? 어, 일 개월 썼으면 우리가, 그죠? 얘기되죠, 그죠? 일 개월 썼으면 우리가 정액제 요금으로 가져가면, 여기서 그죠? 정액제 요금으로 가져가면 어, 육십 와트 한 등당 일 개월에 이백오 원인데 이백오 원짜리를 여덟 등을 쓴 거예요. 그럼 얼마야? 천육백사십 원이 되는 거죠. 정액제로 쓰면 이렇다는 거예요. 정액제로 쓰면. 이해됐습니까? 정, 정액제로 쓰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런데 보시면 내용이 뭐냐면 정액제 요금과 같은 비용의 종량제 요금을 만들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지금부터. 종량제 요금은 종량제로 사용한 것만큼 내는데 기본 요금 백 원이 있고요. 그죠? 기본 요금이 있어요. 종량제는 그러니까 뭐야? 기본 요금. 종량제는 이거죠. 잘 보세요. 기본 요금에다가 사용량 요금. 사용 쓴 것만큼. 그 다음 모두, 모두 부담하라 했어요. 지금. 전구 비용도 부담하라 했어요. 네가. 이런 거죠. 전구비도 네가 다 부담해. 이런 거죠. 자, 그러면 기본 요금 했고, 그 다음에 전구는 얼마야? 천 시간 썼는데 얼마 쓰는 거예요? 한 개 육십오 원이에요. 맞아요? 이런 전구가 몇 개? 여덟 개. 한 시간 단위로 했는데, 잘 보세요. 한 시간 단위로 했는데 삼십 일을 쓴다 그랬어요. 그래서 삼십 일에다가 시간을 모르니까 시간을 계산한 거예요. 거기다 플러스. 자, 이제 보세요. 그 다음에 일 킬로와트당 십 원을 추가한대요. 기본요금 백 원에다가. 그래서 전구 값은 뭐 육십오 원에서 요거, 지금 보세요. 기본요금. 요게 뭐예요? 전구비 넣은 거고. 그 다음에 사용요금은, 그죠? 사용요금은 육십 와트 여덟 개를 썼는데 일 킬로와트당 십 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일 킬로와트당 십 원이에요. 그러니까 삼십 일에 몇 시간을 썼는지 모르지만, 그죠? 삼십 일 동안 몇 시간을 썼는지 모르지만, 여기서 계산해서 했는데 지금 여기는 잘 보세요. 킬로와트고 여기는 와트예요. 그러니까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을 해주더라 이런 얘기죠. 거기다 곱하기 얼마야? 십 원을 부담한다. 일 킬로와트당. 킬로와트당 십 원 부담했다 이 뜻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계산하면, 여기서 계산하면 요건 지울게요. 자, 천육백사십 원이라고 하는 애는, 천육백사십 원이라고 하는 애는 백 원에다가 플러스, 요거는 계산해 보니까 얼마냐면 십오 점 육이에요. 플러스 요거는 지금 계산해 보니까 어, 백사십사야. 백사십사.
되니까 계산하니까 시간이 얼마 나온 거예요? 구 점 육오 나온 거예요. 한 아홉 시간 좀 넘게 키는 거죠. 그죠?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이 문제는 앞전에 이제 그 저기죠. 어, 다른 문제도 좀 있었는데요. 전구가 어느 게 A냐 B냐 어느 게 유리하냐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문제는 뭐냐면 결국은 종량제의 기본 요금은 기본 요금에다가 그 다음에 전구값을 수용가가 부담한다니까 여기서는 종량제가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기본 요금에다가 사용량 요금만 우리가 생각했는데 여기서는 전구값도 수용가가 부담을 하라는 거예요. 내용이. 그것만 하나 차이가 있는 거지 나머지는 예전 문제하고 비슷하다 이거죠. 이것도.